자, 안녕하세요. 죽사장TV 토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저께는 응? 아, 째라님 어제 후원했어요? 아, 그랬구나. 쏘리. 째라님 말고 또 있었는데? 한 분 더 있었는데 누구더라? 잠깐만요. 아, 봉산이 형이다. 맞아. 맞아. 두 명밖에 없나? 정말? 잠시만요. 아, 후니태거님. 아, 잠깐만. 어제 국내 싹 다 먹었죠? 국내는 내가 지존이야. 제라드님, 후니태거님. <clears throat> 잠깐만, 30초만 기다리세요. 어제 역배당도 잘 맞췄죠? 역배당 2개. 어제 역배당 뭐였어? 썸 역배, 현건, 현건 역배. 봉산이 형님, 후니태거님. 봉산이 형. <clears throat> 쟤네들 어제 몇 폴더 갔는데? 4개 다 갔나? 자, 오늘 국내 경기가 많이 있는데 좋아 보이는 거 뭐 있을까요? 아, 오늘 너무 좋지 않아요? 응? 오늘 너무 좋아 보이는 거. 7, 6, 40, 18. 하나원 퀴승? 너무 좋아 보이죠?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연관이 시즌 아웃 아니고 6주. 아, 세폴 갔어요. 6주 부상 족저근막염. 네, 목발 짚고 있지. 6주 아웃이에요. 6주 아웃. 나나나나나. 봉산이 형 호주 축구까지 6풀 38배 샷. Wow, nice. Nice shot. 오, 뭐야, 제라드님 적중풍. 아, 감사합니다. 적중풍까지. 도도키님 반가보에. 경상도 분이군요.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어제 방송에서 언급했듯이 이번 주말 금토일 3일 동안에 바짝 땡겨야지 명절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으니까 제가 오늘은 진짜 오늘은 연승 달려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이거 죽사장이 이때다 이 그림 누가 만들어준지 알아요? 맞춰봐요. 아이고. 어? 누가 만들었게요? 챗GPT가 만들었어요. <laughs> 내가 아침에 그냥 심심해서 죽사장이 이때다 해서 썸네일 하나 만들어줘. 그랬더니 이렇게 만들어주더라. 우기가 이런 거 만들 줄 아나? 우긴 다 매니저가 하지. 그런 상류층 부류들은 본인들이 안 해. 저처럼 이렇게 서민들이나 찌끄레기들이 제가 직접 만들지. 거기 윗분들은 다 매니저들이 해주지. 매니저들 월급이 내가 한 달 버는 돈보다 <laughs> 많을걸? 아, 비슷하다고? 아, 진짜? 내가 그 방송을, 우기 거 방송을 본 지 오래돼서 모르겠다. 아, 우기한테도 명절 인사 드려야 되는데. 토토 조상님. 아, 방송, 토토 방송 조상님. 자, 시작해 봅시다. 추천 좀 눌러주시고, 지금 몇 개야, 이씨. 40개. 많이 눌렀네. 자, 가봅시다. 자, 첫 번째 모비스와 소노 경기부터 가볼게요. 자, 똥과 오줌의 대결인데 누가 이길까요? 똥이 이길까, 오줌이 이길까? 모비스가 약 정배네요. 소노 원정이 토 나온다고요? 홈은 토 안 나와요? 아이, 뭐 홈에서 승률 45%고 원정 승률이 40%인데 뭐 도찐 개찐 아니야?
응? 45%, 40%가 뭐가 차이가 난다고. 상대가 잘한 거지. 자, 일단 뭐 모비스는 그저께 서울 삼성 상대로 80대 77로 승리 거두면서 2연승인데 의미 있나요? 응? 최근에 2연승인데 2연승이 누구예요? 9위 12팀이잖아요. 가스하고 삼성. 그래서 모비스가 잘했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요. 가스하고 모비스가, 아니, 삼성이 너무 못해서 승리를 거둔 건데, 일단 지난 경기에서 좀 인상적이었던 거는 서울 삼성 앞선 이관희나 이근희를 잘 묶었죠. 그래서 3점을 꽁꽁 묶었고, 그러면서 이관희가 3점 내고 이근희가 빵점 냈어. 뭐 앞선 수비가 좋았다. 근데 의미 없어요. 바보팀들 상대로 한 건데. 자, 소노도 3연승 달리다가 지난 경기 SK한테 81대 64로 17점 차 완패를 당했는데, 그날 야투율이 소노는 뭐 저기 누구야, 도도키님이 얘기했지만 로또죠. 터지는 날은 3점 슛이 뭐 거의 골스고, 아, 골스는 이제 뺄까? 유타고, 안 터지는 날에는 뭐 브루클린이고 이런 팀이니까. 지난 경기도 패배 이유는 뭐 야투율이었어요. 지표들 뭐 리바운드, 어시스트 뭐 다 비슷했어. 근데 야투율 차이였죠. 이정현이 28% 했고, 캔바가 27% 했고, 김진유는 빵점 내고, 예, 뭐 그런 야투율의 차이로 패배를 당했는데, 자, 올 시즌 맞대결은 2승 2패입니다. 초반에 1, 2라운드는 모비스가 승리를 거뒀고, 3, 4라운드는 소노가 승리를 거뒀다. 바로 직전 맞대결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겠죠? 예. 소노가 물론 홈이었지만 99대 54로 45점 차 승리를 거뒀다. 뭐 나이트가 뭐 이빨이 빠진 거 지난 경기 하다가 이빨 빠졌죠? 근데 이빨 빠진 거 틀리니까 뭐 상관없고. 자, 저는 이 경기는 일단 얘네 둘이 맞대결 올 시즌 4경기 다 펼쳐서 154점 이하예요. 다. 그래서 오늘 기준점 153.5가 주어졌는데, 그래도 최근에 득점력은 전 뭐 둘 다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두 팀 다 수비가 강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그다음에 모비스도 최근 두 경기 뭐 쩌리 팀들이었긴 하지만 84점, 87점을 기록을 했다. 모비스가 3연승을 한다. 자, 저는 이 경기 소노 가겠습니다. 소노의 역배당, 그 다음에 소노의 프렌, 그 다음에 오바. 자, 다음 KCC와 가스가스 대결. KCC 두 경기 연속 뭐 100점 이상 기록하면서 다시 슈퍼팀이 되나 싶었더니 다시 소노한테 91실점, 정관장한테 95실점 허용하면서 2연패. 물론 KCC의 슈퍼스타 웅이, 훈이, 숀롱이 있어요. 웅이, 쿵이, 쿵이, 훈이, 웅이, 롱이. 예. 지난 세 놈 다 뭐 23점, 21점, 14점, 11리바운드 기록을 하긴 했는데 문제가 생겼죠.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송교창이 또 부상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교창이가 또 부상당했어요.
이렇게 되면 교창이가 또 못 나오면 누가 나와야 돼요? <clears throat> 재숙이, 기찬이, 응? 나바로 얘네들이 나와야 되는데, 물론 나쁘진 않지만 가스의 백코트진보다는 KCC가 훨씬 더 우세하죠. 우세한데, 근데 KBL은 뭐 순위도 의미도 없어. 지난 경기도 보면 가스공사가 누구 이겼어요? 꼴찌 가스공사가 1위 LG를 이겼어요. LG 상대로 가스가 리바운드를 한 개 더 잡았어. 3점을 가스가 13방을 터뜨렸어. 와, 대단하죠. 자, 일단 이 두 팀의 맞대결 1라운드는 132점으로 언더가 났고 2, 3, 4라운드는 3경기 모두 172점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 기준점도 170점인데, 야, 미미야 살아있냐? 미미야 살아있구나. 아, 그래. 세뱃돈이야? <laughs> 고마워. 저놈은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들어온다. 자, 이 경기는 일단은 장판에 1.30 배당은 못 가겠죠. 응? 교창이하고 준영이가 없고, 그렇게 되면은 장재석이가 나서야 되고 윤기찬이 나서야 되는데, 포워드 싸움에서는 밀릴 거예요. 밀리는데 그래도 이 경기는 또 가스도 못 가겠어요. 원정 승률 25%인 가스를 어떻게 갑니까? 그죠? 그 다음에 지난 경기 가스가 KCC를 상대로 이겼잖아요. 이겼는데 3승 1패인데 KCC를 이겼는데 그날 경기에서는 KCC 누구 결장했어요? 웅이 안 나왔죠. 훈이 안 나왔어요. 준용이 안 나왔어요. 교창이 안 나왔어요. 롱이 혼자서 경기했어요. 롱이 혼자 뛰었던 경기 때문에 당연히 가스가 이겼고, 오늘 경기는 웅이, 훈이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가스는 아니, 장판은 지금 포워드진이 굉장히 좀 전멸을 한 상태라서 웅이, 훈이, 롱이로 이렇게 경기를 풀어가야 된다. 자, 이 경기는 오버 보고요. 기준점 높지만 오버 볼 수밖에 없고, 네, 가스가 KCC 상대로 잘 비비는 부분도 있고, 저는 이건 KCC 승리 보고 가스 프렘 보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은행과 하나 원큐. 지난 경기 신한 상대로 69대 65로 승리를 거두면서 2연승을 달리고 있는 우리은행인데, 지난 경기 다 좋았죠. 담비가 20점, 심성영이 10점, 명관이가 13점. 담비가 최근 3경기 연속 또 다시 득점에 불을 뿜기 시작하는데, 지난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담비가 4쿼터에서 완전히 퍼졌어요. 완전히 퍼졌어. 캑캑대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명관이가 족저근막염이 심해져서 오늘 못 나옵니다. 6주 결장이에요. 6주 결장.
우리는 이제 힘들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자, 하나원큐 지난 경기 김밥 상대로 잘 싸웠는데 일단 클러치 상황에서 박지수한테 당하면서 3점 차로 아쉽게 패배를 당했는데, 하나원큐에는 뭐 커리가 있죠. 박소희가 지난 경기 3점슛 7개 포함해서 33득점 잘했지만 김밥 상대로 하나원큐가 리바운드 플러스 9개를 기록했어요. 좋죠. 좋아요. 자, 근데 올 시즌 맞대결 4경기 한화가 다 이겼습니다. 4경기 다 8점 차 이상 승리를 거뒀다. 뭐 하나원큐 원정이긴 하지만 지금 김밥이 쭉쭉 쫓아오는 상태, 지금 한 게임 차인데 오늘 경기에서 또 승리를 거두는 거는 뭐 저는 이견이 없습니다. 하나원큐는 이 명관이가 없다 보면 단비 혼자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지난 맞대결도 얘네 보면 경기를 보신 분들 느낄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우리가 인사이드, 그러니까 2점을 못 넣어요. 하나원큐랑 하면은 진아 있죠, 뭐 양인영 있죠, 정현 있죠, 그냥 김정은 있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인사이드를 파고 들어가지 못해. 그래서 뭐 미들 점퍼나 외곽밖에 없어요. 일변도예요, 완전히. 지난 맞대결도 리바운드 3점 다 비슷했어요. 근데 2점을 우리은행 9개 넣었습니다. 9개. 2점 슛으로 18점 냈어요. 하나원큐 몇 개 넣었어요? 21개 넣었어요. 2점 슛으로 42점 넣었어. 그전 경기도 마찬가지예요. 그전 맞대결도 우리은행이 2점슛 11개 넣었어요. 그러니까 2점 슛으로 22점밖에 못 낸 거야. 지난 경기는 18점, 지지난 경기는 22점. 이러면은 3점이 안 터지면 우리은행은 이길 수가 없는 구조다. 근데 명관이도 없다. 힘들겠죠. 우리가 뭐 3점으로 3점 터트려가지고 그런 팀도 아니고. 하나 승 보고요. 마엠 보고. 요즘 우리은행이 조금 그래도 득점 기복이 있긴 있는데 저는 오바 볼게요. 오바. 기준점이 좀 낮다. 자, 다음 오늘의 하이라이트. 미리 보는 챔피언 결정전 현대캐피탈과 대한항공의 대결. 자, 지난 경기 손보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거둔 현대캐피탈. 3연승 달리다가 지난 경기 우카 상대로 3대1로 패배를 당한 대한항공. 올 시즌 맞대결 2승 2패. 이 경기 여러분 누가 이길 것 같아요? 현캐하고 항공? 동배당인데? 현캐. 이 경기는 일단 키는 러셀이 쥐고 있긴 한데 제가 현대캐피탈 팬인 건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최민호 없는 건 너무 크다고 봐요. 물론 지난 경기 손보 상대로는 김진영이 나와서 잘 커버를 해주긴 했는데 최민호가 없다고 하면 블로킹 대결에서 너무 밀리지 않나요?
용병에서는 레오가 앞서긴 하겠지만 미들블로커 라인에서 형캐가 최민호 없는 건 너무 커요. 제가 볼 때. 저는 이거 항공 보겠습니다. 항공 승리 보고 기준점이 187점은 매우 높긴 높은데 제가 항공을 보면은 오버를 갑니다. 왜냐면 형캐가 이긴 경기는 형캐가 뭐 3대0 승리, 3대1 승리했고 항공이 이긴 경기는 두 경기 다 풀세트 끝에 이겼어요. 저는 오늘 항공을 보기 때문에 풀세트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오버 볼게요. 자, 다음 김밥하고 신한. 자, 11.5 핸디. 국민이 극복할 수 있다 없다. 김밥 많이 한다 못한다. 그냥 뭐 전력으로 하면은 당연히 하죠. 당연히 해요. 근데 올 시즌 맞대결 김밥이 다 이겼어요. 4경기 다 이겼는데 4경기 다 오늘 기준점으로는 다 프렌이에요. 다 프렌이에요. 10점 차, 11점 차, 그 다음 신한 한 경기 승리, 그 다음에 1점 차. 물론 박지수가 합류한 다음에 10점 차, 11점 차인데 신한이 라인업을 보면 나쁘지 않아. 제가 볼 때 최윤아 같아. 문제는 최윤아 같아. 그 다음에 신한이 올해 이렇게 많은 패배를 기록하고 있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홍유순이 너무 올해 안 좋아요. 작년에 너무 잘했잖아요, 유순이가. 근데 올해는 지난 경기도 보면 33분 뛰면서 3점밖에 못 넣었어. 왜 올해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요즘 신한이 잘 비비는 듯. 라인업은 좋다니까. 왜 잘 비벼요, 신한이? 뭐 때문에? 리바운드 때문에 그래요. 리바운드 때문에. 신한이 리바운드 2위 팀이에요. 한화에 이어서 2위 팀이에요. 김밥이 4위 팀이에요. 오늘 박지수가 늦게 합류한 부분이 반영이 뭐 그런 부분이 있긴 있지만 리바운드에서 뭐 미마루이나 최이샘이나 홍유순이나 이런 인사이드가 신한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비는 것 같은데 저는 11점은 너무 커 보이고 김밥은 이 핸디 기준점으로 최근에 신한하고 경기할 때도 4쿼터에 어느 정도 힘을 빼면서 경기하면서 다 프렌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높다고 보여집니다. 신한 프렌승 보고요. 오버 보겠습니다. 자, 다음 흥국하고 관장이.
자, 지난 경기 현대건설 상대로 3대1로 완패를 당하면서 최근 4경기 1승 3패로 주춤한 흥국생명이죠. 지난 경기 현건 상대로 패배한 요인은 라셈과 카리라이스버거의 차이점이었다. 제가 현대건설을 어제도 역배당 추천을 한 이유는 카리라이스버거가 살아났어요. 지금 어느 정도 몸이 무릎 상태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현건을 봤던 거였는데 어제 역배당 터트리면서 이겼죠. 이겼어요. 근데 지금 흥국은 문제예요. 뭐가 문제예요? 흥국의 문제가 뭐예요? 최근의 문제 뭘까요? 피치가 복귀를 했어. 복귀를 했는데 지난 경기도 5득점에 블로킹 득점 3득점 기록하고 공격 성공률 11%였는데 흥국은 문제가 지금 최은지, 정윤주, 김다은 이 세 명의 공통점은 뭘까요? 최은지, 정윤주, 김다은 공통점. 그쵸. 리시브가 엄청 터집니다. 네, 돌아가면서 다 터지고 있어요. 최은지, 정윤주, 김다은 다 터지고 있어. 이러다 보니까 토스가 제대로 안 올라가니까 라셈도 지난 경기 30% 공성률 보였고 최은지도 22% 보였고 정윤주도 22%였어요. 리시브가 안 돼. 정관장도 물론 리시브가 안 되는 팀인데 리시브가 안 돼요. 한국이 최근에. 자, 정관장은 지금 9연패긴 한데 지난 경기 기업은행 상대로 1, 2세트 내주고 3, 4세트 따내면서 5세트에서 15대 13으로 아쉽게 패배를 당했는데 정관장 그래도 희망적인 요소는 뭘까요? 정관장 희망적인 요소. 어떤 선수예요? 맞추면 퀵뷰. 염혜선? 이씨. 그치. 박여름이에요, 박여름. <clears throat> 얼굴도 이쁘죠? 그죠? 육서영보다 박여름이 이쁘지 않아요? 얼굴도 이쁘지. 아, 파워가 제가 볼 때는 박여름은 지금 국내 선수들 중에 박여름보다 파워가 센 선수가 어디 있어요? 누구 있어요? 박여름보다 국내 선수들 중에 빠따가 세다.
박은서? 전 지금 박여름이 최고인 것 같아요. 육이 얼굴이 더 낫다고 박여름보다? 에이씨, 안 웃으면 육서영이 이쁘지만 웃으면 박여름이 이쁘지. 저는 빠따는 박여름 지금 이기는 선수 없는 것 같아요. 지난 경기도 17점 냈습니다. 박혜민도 괜찮죠, 최근에. 네, 박은진 살아나고 있죠. 김한비 또 봐, 이한비겠지. 이한비 빠따 근데 박여름이 더 좋아요, 빠따는. 지금 박여름이 지난 경기만 잘한 게 아니에요. 최근 3경기 다 터지고 있어요. 응? 저는 라셈하고 자네테도 도찐 개찐. 그죠? 네, 공격 라인에서 최현지, 정윤주, 뭐 김다은이나 지금 박여름, 박혜민 도찐 개찐. 그죠? 미들블로커도 저는 볼 때 뭐 박은진이 요즘 살아나고 있어서 도찐 개찐. 뭐 이런데 큰국 배당 1.10 이거 뭐 얘네 뭐야 얘네. 거의 세트핸들 2.5 준다고? 이 경기는 정관장이 이겨도 할 말 없는 경기라고 보여지는데. 정관장 프렌승 2.5 프렌승 오바. 이 174.5면 한 세트만 따도 오바 아니야? 아, 언더 날 수도 있겠지만. 정관장의 강점은 최서연이, 뭐 최서연도 많이 늘었어, 근데. 에이, 최서연은 모델이지. 진짜 내 스타일인데. 에이, 정관 풀 1.45배당은 공짜지. 공짜. 자, 마지막 경기. LG와 DB. 서영이 섭한다고요? 서영이 제 방송 안 봐요. 서영이는 그래도 국대인데 저기 뭐 욱형이나 뭐 라다나 뭐 문타나 이런 방송 보겠지. 내 방송 보겠어, 서영이가. 그래도 국대인데. 아, 그치. 정호영만 있으면 진짜 정관장 해볼만 하다니까. 해볼만 해요. 아, 인쿠시랑 이선우 있어가지고 지금 개판 친 거였지. 지금 박여름이랑 박혜민이랑 원투펀치로 나서니까 자네택하고 삼각편대에서 괜찮다니까. 얘네도 물론 리시브가 문제긴 해요. 이선우는 뭐 공격 안 되지. 인쿠시는 수비 안 되지. 아, 박여름은 또 리시브도 괜찮아. 수비도 괜찮아요. 난 얘는 이해가 안 된다 진짜. 배당이. 자, LG하고 DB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기 중에 하나인데, 자, 이 경기는 LG가 왜 이렇게 똥배당을 받을까요? 1.29. 아무리 그래도 1위하고 3위 대결인데 DB가 뭐 쩌리도 아니고 4연승 달리다가 지난 경기 1점 차로 SK한테 아쉽게 패배를 당했는데 왜 이렇게 똥배당을 줄까요?
일단 이유는 제 생각에는 오늘 타마요하고 양홍석이 복귀를 할 것 같아요. 타마요하고 양홍석이 복귀를 할 것 같고, DB 같은 경우에는 강상재 시즌 아웃되고, 정효근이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난 경기는 감기 때문에 안 나왔는데 오늘은 뭐 감기인데 나오겠지. 나오긴 하겠는데 LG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LG가 지난 경기 가스한테 꼴찌한테 1점 차로 뭐 충격패를 당하긴 했지만 타마요가 합류하면 LG는 또 다른 팀이죠. 양홍석하고 타마요 들어오면은 DB의 장점인 포워드 라인이 그냥 훅 떨어졌고, 지금 김보배도 물론 좋은 선수긴 하지만 아직 뭐 가다듬어지진 않은 선수고, 정효근도 나와도 뭐 정상 컨디션은 아닐 것 같고, 이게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게? 나 방송이 좀 이상한 것 같다. 아, 이렇게 갔나? 왜 이러지? 제 방송 지금 이게 싱크가 맞죠? 내 방송 왜 이러지? 응? 자, 그래서 이 경기는 DB가 물론 좋긴 좋은데 앨런슨이 약간 또 부진해요. 지난 경기도 야투율이 29%였고 무스타파도 지난 경기 그냥 SK한테 완전히 뭐 인사이드에서 탈탈 털렸어요. 3점 슛도 11대 6으로 앞섰는데 그것도 졌어. 물론 뭐 박빙의 경기긴 했지만. 자, 이 경기는 저는 포워드 싸움에서 그 다음에 마레이와 뭐 타마요와 양홍석이 건재한 이 다 모두 합류를 하면은 LG가 충분히 가져갈 경기라고 보여지면서 LG 승리 보고요. 아, 마인도 보긴 보는데 이 경기는 마인까지는 좀 그렇긴 하다. 자, LG 승 뭐 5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알바노가 있는데 승을 가자니 배당이 너무 낮고 마인을 가자니 올 시즌 맞대결도 2승 2패고 뭐 하여튼 앞에 좋은 경기들 많이 있으니까 오늘 좋아 보입니다. 오늘 자료 1, 2번 다 먹을 것 같아. 1순위, 2순위 다 먹을 것 같아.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해축은 자료만 보낼지 방송을 할지 고민 좀 하겠습니다. 오늘 집에 대청소를 해야 돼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굿럭, 빠이빠이.